오늘의 설교의 제목은 부활의 초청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증인으로 초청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첫 번째 부활절에 첫 번째 증인들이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이분이 성모 마리아예요. 그리고 살로메. 부활의 첫 증인은 여성들이었습니다. AD 2세기의 철학자인, 그리스 철학자인 켈수스라는 사람은 기독교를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 대한 비판적인 글들을 무수히 많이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자신 있게 내놓은 비판은 예수님의 부활이 여성들의 증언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기독교가 허구일 수밖에 없다는 주장이었습니다. 이런 여성 비하적인 발언은 오늘날에는 엄청난 비난의 역풍을 맞겠지만 당시에는 꽤 설득력 있는 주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는 동서를 막론하고 여성들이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남존여비의 문화에서 여성들의 증언은 법정에서도 그 마을 공동체에서도 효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부활의 첫 증인이 다른 증인도 아니고 두 번째, 세 번째, 2차 증인도 아니고 1차 증인, 첫 번째 증인이 여인들이었다는 사실 자체가 성경이 얼마나 믿을 만한지를 반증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짓으로 꾸며낸 이야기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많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꾸며낸 이야기였다면 증인을 세울 때 사람들이 믿을 만한 증인을 세우겠어요? 아니면 믿지 못할 증인을 세우겠습니까? 누군가를 속여 먹으려면 그럴듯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경이 부활의 첫 번째 증인으로 여인들을 세운다는 사실 자체가 이 여성들이 예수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었음을, 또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이었음을 우리에게 반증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 그 중요한 부활의 소식을 당시에 억압받고 차별받던 여성들이 처음으로 목격하고 증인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초청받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의 증인은 자격을 요구하지만요, 부활의 증인은 믿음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초청받았습니다. 부활의 증인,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내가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 내가 무슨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겠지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초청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고 순종하셔서 부활의 증인의 초청에 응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빈 무덤으로 초청합니다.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었던 이 세 여인이 첫 번째 부활절 아침에 목격한 사건은, 첫 번째 사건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빈 무덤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다는 말이겠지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쳐가서 속였다고 이야기하는 주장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십시다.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예수님의 시신을. 그렇게 보았을 때 정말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첫 번째는 겁쟁이였던 제자들이 어느 날 각성을 해서 용기를 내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두 명만 용기를 내서는 안 되고 가룟 유다를 제외하고 11명이 모두 의기투합해서 입을 맞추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고 있던 로마 군병들을 다 처치하고 바위를 옮기고 예수님의 시체를 몰래 빼돌리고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헛소문을 퍼뜨려야 됩니다. 그리고 평생 그 비밀은 안고 가야 되는 거예요. 입 밖으로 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뭐 거짓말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죠? 뭐 11명이 전부 다 힘을 합쳐서 의기투합해서 입을 맞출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쉽진 않지만. 그런데 우리가 사기꾼들을 볼 때 사기꾼들이 거짓말하고 사기를 치는 목적이 뭐예요? 경제적인 것이든 보상과 이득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그죠? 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옮겨다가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헛소문을 냈을 때, 거짓말을 했을 때 그들이 얻는 이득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들은 예수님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 위해서 평생 극심한 가난 속에 살았습니다. 사도 요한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제자들이 다 순교했습니다. 자기들이 한 거짓말 때문에 말이죠. 그게 거짓말이라면 여러분, 그것이 가능합니까? 내게 이득이 없는데 평생 손해를 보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또 내가 한 거짓말 때문에, 함께한 거짓말 때문에, 공모한 그 거짓말 때문에 순교까지 하는 것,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빈 무덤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는 것인데 무덤이 무엇을 상징하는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무덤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무덤은 죽음을 상징합니다. 자, 빈 무덤이라는 것은 죽음이, 그 강력한 죽음이 예수님을 묶어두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또한 죽음뿐만 아니라 지옥도 예수님을 붙잡아 둘 수 없었다는 것을 빈 무덤은 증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할 때 주로 쓰는 사도신경을 보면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사도신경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모든 좋은 성경은 표지에 다 사도신경이 있습니다. 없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찾으셨습니까? 예. 거기에 보면 장사 그 위에 보통 성경의 위쪽에는 우리가 그 전에 고백했던 그 전능하사 그렇게 되는 옛날 번역이 있고요. 그 밑에 새 번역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자, 새 번역된 그 사도신경 중간에 보시면 장사된 지 사흘 만에 하고 주석 표시가 돼 있죠.
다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없는 성경 손 들어 주십시오. 자, 다 있습니다. 자, 장사된 지 하고 주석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것이 공인된 문서에 다 있다는 거예요. 공인된, 그러니까 그냥 듣보잡 문서에 있는 게 아니라 공인한 문서에, 이건 정식 문서다 라고 하는 문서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식적인 고문, 그 모든 그러니까 교회가, 모든 교회들이 인정하는 공인된 문서에는 장사되시어 지옥에 내려가신지가 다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만 빼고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한국에서는 그 사도신경을 번역하면서 예수님이 죽으셔서 사흘 동안 지옥에 가 계셨다는 것이 이게 불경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 조금 꺼름칙하잖아요. 왠지 깨름칙해서 그걸 뺐습니다. 뺐다기보다는 다른 본문을 사용한 거예요. 다른 사본들을. 자, 그런데 이것은 매우 중요한 신앙 고백이에요. 장사되시어 지옥에 내려가신 지 사흘 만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지옥조차도 예수님을 붙잡아 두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자, 빈 무덤이 상징하는 게 뭐라고요? 죽음이 예수님을 가두어 두지 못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옥에서 3일 동안 계시다가 부활하셨다는 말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 예수님께서 지옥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우리를 빈 무덤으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과 지옥을 무력화시키고 승리하셨습니다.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나도 죽음과 지옥에서 해방됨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나도 죽음과 지옥에서 해방되었음을 믿고 기뻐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부활은 빈 무덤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예수님과 처음 만났던 것, 첫 부르심을 받았던 것. 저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이 나를 목사로 부르셨던 그 부르심의 자리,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처음으로 구주로 고백했던 그 자리로 예수님은 초청하세요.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초청합니다. 자, 예수님의 빈 무덤에 있던 그 천사가 세 여인에게 지시를 내립니다. 오늘 말씀 6절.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한 후에 뭐라고 했냐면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제가 만약에 천사라면 저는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가서 그 배은망덕한 겁쟁이들에게 전해라. 너희들이 예수님 앞에 지금 당장 와서 무릎 꿇고 백배 사죄하면 혹시 예수님이 너희를 용서하실지도 모르겠다. 그러니 속히 와서 석고대죄해라. 저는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주신 메시지는 너무나 따뜻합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너희들이 보고 싶구나. 내가 먼저 갈릴리에 가 있을게. 내가 거기서 너희를 기다리고 있을게. 너희가 거기로 왔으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갈릴리가 어떤 곳이에요? 갈릴리에서 제자들이 다 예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갈릴리에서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자고 함께 배우고 예수님과 함께 전도하고 예수님과 함께 울고 웃었던 그 추억이 있는 장소가 갈릴리입니다. 예수님에게도 그랬고 제자들에게도 그랬고요. 예수님의 부활은 제자들을 첫 만남의 자리로 다시 초청하시는 거예요. 첫 부르심의 자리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부활 역시 오늘 우리를 초청합니다. 어디로 초청할까요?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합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주일에 예수님 처음 만났던 그때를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처음으로 헌신했던 그 시절, 그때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눈물을 흘리며 기쁨과 감격을 누렸던 그 시간을 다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이 부활절을 통하여 여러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의 장소로 초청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소망으로 초청하십니다. 소망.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유령이 아니었어요. 뼈와 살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을 제자들은 만질 수가 있었고요. 예수님과 함께 식사도 할 수 있었고요. 예수님과 대화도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마지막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죠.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몸만 새로운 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도 완전히 새로운 몸을 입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은 그냥 죽은 사람이 뭐 살아났다, 그런 뭐 임사체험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몸을 입는 것입니다. 완벽한 몸을 입는 것입니다. 저는 이맘때가 되면 이렇게 일교차가 심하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이런 계절이 되면 저는 비염 때문에 고생을 엄청나게 합니다. 알러지 비염 때문에. 그런데 부활한 김영석은 비염 없는 몸을 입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부활한 그 부활의 몸은 맛있는 걸 많이 먹는데도 살이 안 찌는 몸을 입을 것입니다. 살찌는 것이 부정적인 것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완벽한 몸, 새로운 몸, 그것이 어떤 것이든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의 몸을 저와 여러분이 입으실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우리를 초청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가난과 장애와 질병 중에 있을 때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들어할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는 지금 내가 가진 몸 혹은 내가 가진 재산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이 메시지는 우리를 소망으로 초청하는데 어떤 소망으로 초청하냐 하면 지금 내 몸이 전부가 아니라는 그 사실 앞으로 우리를 초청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 더 귀한 것들이, 아니 더 풍성한 것들이 나를 위해 준비되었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재 나의 돈, 현재 나의 몸, 현재 내가 가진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 앞에 우리를 세웁니다. 소망을 갖게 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의 동생이 중증 장애인입니다. 형이 목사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동생이 교회를 안 다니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말을 듣지 않으니까 이 형이 동생을 휠체어에 묶어놓고 매질을 했습니다. 예수 믿으라고, 교회 좀 다니라고. 그랬더니 동생이 말하더래요. 예수님 믿으면 영생한다면서 나는 이런 몸으로 영원히 살고 싶지 않아. 그래서 동생도 울고 형도 울었대요. 그리고 나서 이 형이 회개하고 동생에게 부활에 대해서, 부활해서 있게 될 새로운 몸에 대해서, 완전한 몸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질병이 있으십니까? 장애가 있으십니까? 가족 중에 그런 분이 계십니까? 지금 이 몸이, 지금 그 몸이 전부가 아닙니다. 부활해서 예수님처럼 완전한 몸을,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존재로 다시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현재 이 제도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이 얼마나 불합리합니까? 얼마나 불완전해요. 너무 부조리하죠. 그런데 부활의 소망은 우리를 현재만 묶어두지 않고 새하늘과 새 땅, 새 창조를 바라보게 합니다. 2015년에 이른바 염전 노예가 사회적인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제가 자료를 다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당시 2015년에 63명이 염전 노예로 있다가 구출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20명은 자신들을 노예로 부리며 임금 착취하고 학대를 일삼은 그 염전으로 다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20명은 노숙자 신세로 전락했다는 거예요.
지적장애 2급인 김모 씨의 경우에 이분이 51세에 구출을 받았는데요. 13년 동안 염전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구출을 받아서 누나에게로 인계가 되었어요. 이제 가족을 찾아보니까 누나가 있는 거예요. 가까운 분 중에. 그런데 문제는 김 씨가 없는 삶에 익숙해진 누나와 가족들이 김 씨와 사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염전 주인에게 전화해서 동생을 다시 보냈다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가 있지만 참 슬프죠. 더 슬프고 제가 더 충격받은 것은요, 어떤 분은 본인이 직접 그 염전 주인에게 연락해서 나를 좀 데려가달라고 해서 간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왜 그랬는가? 제대로 된 임금도 받지 못했습니다. 받은 그 작은 임금도 착취당했습니다. 학대당했어요. 그런데 단 한 가지, 이 염전 주인이 일주일에 한 번씩 매춘을 시켜준 거예요. 성매매를 시켜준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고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물론 정부가 제대로 된 대책을 세워야 되고 사후관리를 해야 되지만, 여러분, 이 세상의 악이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다는 사실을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이 땅은 참으로 불완전하고요. 이 불완전을 메우기 위한 우리의 노력도 정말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새로운 창조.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를 새하늘과 새 땅, 새 창조로 우리를 초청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새 창조를 하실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것이고, 부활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 완전한 몸과 완전한 존재로서 완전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꿈꾸며 소망하며 살아가십시다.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의 삶에 있는 고난이 그날에는 완전히 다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의 부조리함과 악이 그날에 완전히 고침받고 새 창조 입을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를 소망으로 초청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명심하십시다. 이 시간에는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음으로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coughs> 신약 성경 284쪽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 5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 53절을 함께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예수님의 부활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초청하시는 주님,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자격 없는 우리를 부르시니 그 부르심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과 동시에 우리의 부활도 믿습니다. 몸의 부활을 기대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창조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부활이 우리를 소망의 자리로 초청하심을 믿고 현실의 어려움을 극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결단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송 635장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공예배는 축도를 함으로써 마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과 진리로 드려야 될 예배는 우리가 성전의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부활의 증인으로 초청하셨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부활을 통하여 소망 품게 하시는 그 교통하심이 당신의 아들, 딸들 위에 또 주의 세우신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